여러분 반갑습니다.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같이 독해해 보실 지문은요, 챕터 일의 두 번째 지문인 Franklin's Favor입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먼저 같이 익혀볼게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Know, know. 우리 know란 단어는 알다, 알고 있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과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Knew, knew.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Decide, decide, decide 하면 결정하다, 결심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decided, decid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우리 본문 속에서는 decide to, 우리 to라는 표현과 합쳐서 이렇게 공부를 할 건데요. 뭐 하기를 결심하다, 뭐 하기로 결심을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거예요. Favor, favor. 우리 favor 하면 호의나 부탁을 우리 영어로 favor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본문 속에서는요, ask a favor, ask a favor 요 표현도 같이 보시게 될 텐데요. Ask a favor 하면요, 부탁하다라는 표현으로 외워주시면 되는 표현이에요. Ask a favor, 부탁하다라는 뜻입니다. Borrow, borrow, borrow 하면은 빌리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과거는 borrowed, borrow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단어로 lend, lend. 우리 lend 하면 빌려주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lent, lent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Return, return. Return 하면요, 돌려주다, 반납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returned, returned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다음 단어로는 friendly, friendly. 우리 friendly 하면 친절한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그러면 본문 아래로 가셔서 다른 표현도 한번 같이 익혀볼게요. 십팔 페이지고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Famous, famous. 우리 famous 하면 유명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죠. Scientist, scientist. Scientist 하면 과학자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Like, like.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이죠. People, people, people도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인데요. 우리 사람들 말고 사람 한 명은요, person, 우리 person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Later, later, later 하면 나중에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Write, write, write 하면요, 뭔가를 쓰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과거 어떻게 읽을까요? Wrote, wrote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단어로 thank you letter, thank you letter. 우리 thank you 하면요, 감사를 표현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thank you letter, 감사 편지를 우리 thank you letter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Soon, soon. 우리 soon 하면 곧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죠. Become, Become. Become은 뭐뭐가 되다, 뭐뭐 해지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과거는 became, became 이렇게 읽어줬었죠. Is called, is called 또는 are called, are called. 요 표현은요, 뭐뭐라고 뒤에 있는 단어라고 불리다라고 해석을 해줄 수 있는 표현입니다. 같이 외워주세요. Is called, 뭐뭐라고 불려진다, 불리다. Effect, effect. Effect는 효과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Someone, someone, someone 하면요, 누군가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Human nature, human nature, human nature 하면 human이 인간이고 nature이 본성이라는 뜻이 있어서 합쳐서 human nature, 인간 본성을 뜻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Franklin's Favor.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나오나 봐요. 이 사람의, 요 표현, apostrophe s 요 표현은 뭐뭐의라고 읽어줄 수 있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프랭클린의 favor, 호의, 부탁, 요게 오늘의 제목이 되겠네요. 프랭클린의 부탁. 자, 그러면 내용 한번 같이 볼게요. Benjamin Franklin was a famous scientist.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이 사람은요, 굉장히 유명한 한 명의 과학자였대요. Some people didn't like him. 근데요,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didn't like him. 그 남자를 뭐 했대요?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Franklin knew. 프랭클린이요, knew 했대요. 우리 knew라는 표현은 그렇죠, know라는 표현의 과거였습니다. 뜻은요, 알고 있었다 라고 해석을 해볼게요. 알고 있었다. 프랭클린은 알고 있었어요. About this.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And decided to ask them a favor. 우리 decide라는 표현이랑 to라는 표현 이거 합쳐서 아까 쌤이랑 앞에서 한번 공부했었는데요. 자, 어떤 표현이었죠? 뭐뭐 하기를 결심하다라는 뜻이었어요. 우리는 decided라고 돼 있으니까 결심했다라고 쌤이 뜻을 한번 적어볼게요. 프랭클린은요, 이 사실을 알고 있었고요. 뭐 하기를 결심했다고요? Ask them a favor. 우리 ask라는 표현, a favor이라는 표현 합쳐서 이 표현도 앞에서 아까 공부했었는데요. 무언가를 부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them, 자기를 싫어하는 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하기로 결심을 했대요. 도대체 무슨 부탁을 하는 거죠? 자기를 싫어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는 걸까요? 내용 한번 같이 이어서 볼게요. Franklin asked to borrow a book. Franklin이요, asked to. 어, 뭐 하기로 부탁했대요? Borrow. 우리 borrow라는 표현 뜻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빌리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다름 아닌 책을 빌리기로 요청을 한 거예요. 부탁을 한 거예요. 누구로부터요? From one of them. 우리 one of라는 표현 한 번만 정리해 볼게요. 우리 one of 하면요, 뒤에 있는 단어 중에 하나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뭐뭐 중에 하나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즉, 그들 중에 한 명에게 그 사람으로부터 책을 빌리기로 요청을 한 거예요. 부탁을 한 거예요. That person was surprised. 그 사람은 어땠어요? Was surprised. 당연히 놀랐겠죠. 자기가 그를 싫어했는데요. 그쵸? But he lent the book. 하지만 그 남자는 어떻게 했대요? Lent. 빌려 주었다고 합니다. 우리 lent라는 표현은 lend라는 단어의 과거죠. 그래서 빌려 주었다라고 선생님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하지만 그 남자는 빌려 주었어요. The book. 그 책을요. To Franklin. 프랭클린에게 책을 빌려 주었습니다. 싫지만 그래도 뭐 이건 빌려줘야지 하고 빌려줬나 봐요. Later, 나중에요. Franklin wrote a thank you letter. 프랭클린은 무엇을 했대요? Wrote, 아까 write란 단어의 과거였습니다. 썼다가 되겠네요. 무엇을 썼대요? A thank you letter. 감사 편지를 썼대요. 누구한테요? To him. 그 남자에게, 자기한테 책을 빌려준 남자에게 감사 편지를 썼어요. And returned, 그리고 돌려주었습니다. 우리 return이라는 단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돌려주다가 되겠죠? 과거니까 돌려주었다 라고 쌤이 한번 뜻을 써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그는 돌려주었어요. The book. 그 책을 돌려주었어요. 감사 편지를 적어서 돌려준 거죠. That person. 그러면 그 사람의 감정이 어때요? 당연히 미웠던 감정이 조금 사라질 것 같아요. That person. 그 사람은요, started to. 무엇을 하기를 시작을 했냐면 blank. Franklin. 프랭클린을 blank 하기를 시작했대요. 아마 안 싫어하기로 결심을 했다라든지 좋아하기로 결심을 했다라든지 마음이 조금 바뀐 내용이 들어갈 것 같아요. Soon, 곧 they became good friends. 그들은 좋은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This is called the Benjamin Franklin effect. 이것은요, 입니다. 어, is called라는 표현 쌤이랑 아까 같이 정리했었는데 뒤에 있는 단어라고 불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현상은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 현상은 뭐라고 불리냐면요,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고 불린대요. 자, 왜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고 불리는 거죠? 뒤에 한번 내용 보시면 when someone asks us for help, 누군가가 우리에게 무엇을 할 때요? Ask. 어, 우리 ask라는 표현 나왔고 for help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요거 합쳐서 같이 해석을 해볼 거예요. 합쳐서 도움을 요청하다. 이렇게 뜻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할 때요. 누구한테요? Us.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할 때요. We become friendly. 우리는 어때진대요? 뭐뭐 해진대요? Friendly. 아까 어떤 뜻을 가진 단어였죠? 친절한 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우리는 친절해진대요. With that person. 그 사람한테 친절해진대요. 싫어하는 사람이어도 도움을 청하면 도와주고 싶어 한다는 거죠.
That's human nature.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씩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위에부터 한 번씩 쭉 읽고 해석을 해볼게요. 따라와 보세요. 자, 첫 번째 줄부터 봅시다. Benjamin Franklin was a famous scientist. 벤자민 프랭클린은 유명한 과학자였어요. Some people didn't like him. 몇몇 사람들은 그를, 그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Franklin knew about this and decided to ask them a favor. 프랭클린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고요. 그들에게 부탁을 하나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Franklin asked to borrow a book from one of them. 프랭클린은 책을 하나 빌리기로 요청을 해요. 부탁을 해요. 그들 중에 한 명한테요. That person was surprised. 그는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은 깜짝 놀랐어요. But he lent the book to Franklin. 하지만 그 남자는 프랭클린에게 책을 빌려주었어요. Later, Franklin wrote a thank you letter to him and returned the book. 나중에 프랭클린은 감사 편지를 그에게 적어서 그 책을 돌려주었어요. That person started to blank Franklin. 그 남, 사람은 프랭클린을 blank 하기 시작했어요. Soon they became good friends. 곧 그 둘은 좋은 친구들이 되었어요. This is called the Benjamin Franklin effect. 이것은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고 불립니다. When someone asks us for help, we become friendly with that person. 누군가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우리는 그 사람한테 친절해져요. That's human nature. 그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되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문제 한번 풀고 답을 같이 매겨보면서 내용 이해 조금만 더 체크해 볼게요. Check up 파트로 넘어갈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글은 뭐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인가요? 첫 번째, 벤자민 프랭클린의 업적. 벤자민 프랭클린이 어떤, 업, 어떤 업적들을 달성했는지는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았고요. 두 번째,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 요것이 정답이 될 것 같아요. 벤자민 프랭클린한테 있었던 일들을 설명해주면서 왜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는 말이 생기게 됐는지 설명하고 있는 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될 것 같고요. 벤자민 프랭클린의 동료, 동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도 않았고요. 감사 편지는 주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글의 내용과 맞는 것은 O, 틀린 것은 X 같이 해볼게요. 프랭클린은 몇몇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하는 걸 몰랐다. 아니었습니다. 알고 있었죠. 그렇죠? 우리 knew라는 표현 아까 확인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 프랭클린은 감사 편지와 함께 책을 돌려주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호감을 얻게 되었죠. 우리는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면 그 사람한테 친절해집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설명을 해줬죠. 세 번째 문제 같이 볼까요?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어울리는 것 골라볼게요. Like, 좋아하다, know, 알다, ask, 요청하다.
물어보다, call, 부르다 라는 뜻을 가진 이 표현들 한번 넣어볼게요. 어떤 것이 가장 잘 어울릴까요? A 같이 볼게요. That person, 그 사람은요, started to, 뭐 하기로, 뭐 하기를 시작했냐면 프랭클린을 blank 하기로 시작했어요. 아까 편지를 받고 프랭클린을 어떻게 하게 되었을까요? 정답은 그렇죠. 좋아하게 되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으로 우리 여기에는 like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답으로 우리 일 번 체크해주면 되겠죠? 네 번째는요. 이 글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 골라볼게요. 첫 번째, 주변에 적을 많이 만들면 안 된다. 자, 적을 많이 만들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그런 건 나오지 않았고요. 두 번째, 남한테 부탁하는 것은 쉽지 않다. 프랭클린이 쉽게 부탁했는지 어렵게 부탁했는지 우리 알 수 없었고요. 세 번째, 남을 도와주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요게 우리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프랭클린의 사례를 보여주면서요. 그죠? 네 번째, 책을 자주 빌리면 친구를 사귀기 쉽다. 친구를 사귀기 쉽다고 책을 자주 빌려야 된다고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정답은 삼 번이 될 것 같고요. 다음 파트, build-up 파트도 쌤이랑 같이 한번 매기면서 정리해 볼게요. 네, 빌드업 파트는요, 빈칸의 단어들을 완성해서 프랭클린이 어떻게 문제를, 자신한테 닥친 문제를 해결했는지 표로 정리해 줄 수 있는 그런 파트인데요. 첫 번째, 문제 파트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Problem. 프랭클린한테 어떤 문제가 생겼죠? Some people didn't blank Benjamin Franklin. 몇몇 사람들이 프랭클린을 뭐 하지 않았어요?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didn't like 라는 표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걸 해결하려고 solution, 해결책으로 프랭클린이 어떤 행동을 했죠? Franklin blank a book from one of them. 프랭클린은 그들 중에 한 명으로부터 무엇을 해요? 책을, 그렇죠, 빌렸었습니다. 정답은 borrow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Franklin wrote a thank you letter to that person. 프랭클린은 감사 편지를 그 사람한테 썼습니다. And 그리고 the book, 그 책을 blank 무엇을 했나요? 그렇죠. 책을 감사 편지를 써서 돌려줬죠. 정답으로는 returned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 결과 다음으로 that person, 그 사람은요, became 어떻게 되었어요? 뭐뭐 해졌어요? blank 해졌어요. With Franklin. 프랭클린한테 어때졌었죠? 친절해졌어요. 자, 책을 다시 돌려주었더니 이 사람이 감사 편지를 받고 그리고 고마워한 거죠. 그래서 뭐 해졌다? Friendly, 친절해졌다라는 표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nd later, 그리고 나중에 they became good blank. 그들은 좋은 뭐가 되었나요? 그렇죠. 친구가 되었죠. 정답은 friend라는 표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summer 파트도 한번 쌤이랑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줄부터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Franklin blank that some people didn't like him. 프랭클린은 blank 했어요.
That은 우리 뭐뭐라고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서 뭐라고 blank 했냐면요. 몇몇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어떻게 했어요? 알고 있었어요. 이미 알고 있었죠? 그럼 알고 있었다라는 표현 영어로 바꿔서 우리 knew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몇몇 사람들이 자기를 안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 One day, 어느 날, he asked to borrow a book. 그는 책 한 권을 빌리기로 부탁을 합니다. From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한테요. And that person blank the book to him. 그리고 그 사람은 그에게 책을 빌려 주었죠. 우리 빌려주었다라는 표현, lend를 우리 과거로 바꿔서 lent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Later, 나중에 Franklin returned the book with a thank you letter. 프랭클린은 감사 편지를 가지고 그 책을 돌려주었어요. Soon, 곧 that person started to blank Franklin. 여기가 아까도 우리 정리했던 표현이죠. 그 곧 시간이 지나니까 그 사람이 프랭클린을 뭐하기 시작했죠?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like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When someone asks for blank, 누군가가 우리에게 blank를 요청할 때요. 우리는 we become friendly, 친절해집니다. With that person, 그 사람한테요. 뭐 할 때 친절해지죠? 무엇을요? 도움을 요청할 때요. 그래서 정답은 도움이란 뜻을 가진 help란 단어 넣어줄 수 있겠죠? This is called the Benjamin Franklin blank. 이것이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 blank라고 불려지는 겁니다. 자, 정답으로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는 단어까지 넣어줘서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러면 look up 파트도 쌤이랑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A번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지금 소녀가 한 명이 있어요. 여러 명이 아니라 한 명이 있기 때문에 정답으로는 사람 한 명을 뜻하는 person이라는 단어 골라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지금 소녀가 소년을 일으켜서 도와주고 있어요. 어떻게요? 친절한, 친절하게 도와주고 있죠. friendly, 친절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 골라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여자가 지금 책들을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borrow, 빌리고 있는 것 같아요. write라는 표현은 쓰다라는 표현이라서 그림과 좀 어울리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borrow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B 파트, 주어진 단어에 알맞은 우리말 뜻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요. scientist. 우리 scientist 하면 과학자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고요. decide 하면요. 결심하다, 결정하다라는 뜻이었죠. lend, 우리 lend 하면 빌려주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favor, favor 하면 부탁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C 파트도 한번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까요? 내 가장 친한 친구는 내 가족에 대해서 알고 있어. My best friend blank about my family. 내 가장 친한 친구는 blank 해 about my family. 내 가족에 대하여. About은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이죠. 우리 어떤 표현 빠졌죠?
알고 있다라는 표현 빠졌네요. 그럼 완성시키면 우리 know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우리 앞에 있는 my best friend라는 표현에 맞게 써줘야 되기 때문에 know가 아니라 knows라는 표현으로 넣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너는 도서관에 그 책들을 반납해야 돼. You should blank the books to the library. 너는 should, 우리 should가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뭐뭐 해야 한다. 너는 blank 해야 해. The books, 책들을 to the library, 도서관에. 자, 어떤 표현 빠졌죠? 반납하다, 돌려주다라는 표현 빠졌네요. 그래서 정답은요, return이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세 번째요. 수는 매우 친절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 Sue is popular. 우리 popular이라는 단어 정리해볼까요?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인기 있는. 수는 인기가 있어요. Because, 왜냐하면요. She is, 그녀는 이니까요. 어때요? Very blank, 매우 친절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아요. 친절한이라는 단어 오늘 배웠던 friendly라는 표현까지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잘 해오셔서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공부해 볼게요. 고생하셨어요.